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 회계사 시험은 1차 시험을 여러분들이 돈 내고 그냥 응시한다 그래서 시험을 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두 가지 필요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영어 성적을 받으셔야 돼요. 영어. 알겠죠? 그래서 토익 700점이 넘으셔야 돼요. 그냥 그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토익 700점이 안 되신 분들은 매달마다 토익 700점을 먼저 응시하셔가지고 토익 700점 넘는 것을 권고드리고요. 한 가지 개정된 게 있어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설명의 자료에는 없는데 뭐가 개정됐냐면 원래 토익 점수의 응시 유효기간이 몇 년이에요? 2년이잖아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2년을 시험 봤어. 그래서 응시를 쳤어. 그런 다음에 혹시나 2차 시험을 두 번 떨어지게 되면 1차를 다시 보거든요. 그럼 토익을 다시 쳤어야 돼. 그래서 그것도 다시 공부하니까 학생들이 힘든 거죠. 근데 2024년 1월 1일부로 시행되는 토익 성적부터는 5년간 이제 700점을 넘으면 그냥 넘어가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익을 지금 아직 시험을 안 보신 분들은 24년 1월 1일부로 시험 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하나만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필요한 게 학점 이수를 하셔야 됩니다. 학점 이수. 그래서 이 학점 이수와 관련해서 개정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거 잠깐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래 2024년 응시생까지는요, 회계학이 12학점을 미리 응시해야 되고 경영학을 9학점 응시해야 되고 경제학이 3학점이었는데 요 경영학 과목만 6학점으로 줄었고요. 그런 다음에 정보기술이라 그래서 요즘에 우리 회계감사도 다 IT로 하거든요. 그래서 IT 내용이 중요시됨에 따라서 IT 과목이 3학점으로 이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학점 이수 중에서 IT 과목을 응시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걸 미리 내년도 2024년 1월 1일부터 12월까지 요 3학점을 미리 여러분들이 응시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학점 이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F 이상만 받으면 되는 거야. D 받거나 E 받거나. 그리고 관련된 내용은 우리 해커스 원격 평생교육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저희 해커스 학원도 여러 가지 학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학점 이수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지금 설명의 자료에 들어가 있으니까 거기에 상담 여러분들이 부탁하시면 어떤 과목 응시할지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미 들으신 분들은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알겠죠? 그래서 요게 개정된다는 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1차 시험이 좀 개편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예전에 공부하던 사람들보다는 초시생한테 유리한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공부했던 것 중에서 없어지는 학생들이 있으면, 과목들이 있으면 괜히 공부한 거잖아요. 만약에 다시 공부를 하면. 그래서 뭐가 바뀐 거냐면 회계학이 1차 시험에 회계학이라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150점 만점이었고요. 시험 시간이 80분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회계사가 돼서 가장 필요한 두 과목이 있거든요. 네, 그게 뭐냐면 회계학과 세법이에요. 근데 시험 성적을 보면 회계학은 150점인데 여기 과목 안에 재무회계도 있고 원가관리회계도 있는 거죠. 그리고 경영학 경제원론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실무에서 별로 안 쓰거든요. 근데 점수 비중은 100점으로 높은 거야. 예, 그러니까 회계세법을 잘하는 사람들이 붙어야 되는데 회계학 시험만 3교시의 시험을 보는데 80분 내에 50문제를 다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과 공부를 적게 한 사람의 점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시간 안에 다 못 푸니까 어떤 사람은 10문제 못 풀고 어떤 사람은 11문제 못 푸는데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과 열심히 한 사람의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시험 제도를 개편해 버렸어요. 그래서 회계학을 일단 10점을 10분을 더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10분이면 보통 한 4문제 정도를 더 풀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점수 차이가 한 12점 정도 나니까 총점에서 회계학을 더 중요시하기 위해서 10분을 더 준다. 그거 하나가 개정이 됐고, 두 번째는 경영학 과목이 아무래도 실무에서 잘 안 쓰이다 보니까 20점을 줄였습니다. 그래서 80점 정도로 이제 20점을 줄였는데, 여러분들이 경영학이 사실은 두 과목이거든요. 재무관리와 일반 경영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일반 경영학이 사실은 마케팅, 생산관리, 인사조직, 그리고 조직행동론, 그리고 경영전략 뭐 이런 과목들이거든요. 그 중에서 마케팅과 생산관리가 없어져요. 그럼 여러분들의 공부 분량이 요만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느 정도 없어지는 거냐면 요 강의만 우리 경영학 선생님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몇 시간 정도 강의하시냐고. 40시간 정도. 그럼 그게 10일 정도거든요. 그럼 객관식 강의까지 하면 15일 정도 공부 분량이 줍니다. 행복하죠? 네. 그다음에 이게 줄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경제원론이 좀 어려워요. 다른 시험에 비해서. 그래서 진짜 공인회계사 시험인지 공인경제자 시험인지 어려울 정도로 경제학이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경제학이 우리 실무에서는 별로 안 쓰이는데 그래서 이제 80점으로 줄여버렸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행복한 거예요. 근데 공부 범위는 준 건 아니고요. 점수만 줄었다. 그리고 상법이 원래 네 가지를 배우거든요. 상법 총칙, 상행이론, 회사법, 어음수표법. 근데 그 어음수표법도 우리 실무에서 별로 안 써요. 회계사 시험 기준으로. 그래서 어음수표법이 제외가 됩니다. 행복하죠? 네, 근데 다시 추가되는 게 있어요. 그럼 공인회계사법과 외부감사법이 포함이 돼요. 그래서 명칭이 기업법으로 바뀌는데요. 제가 어음수표법이 없어지는 분량하고 공인회계사법과 외부감사법이 추가되는 분량을 한번 비교해 봤어요. 조문만. 조문 기준으로 동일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만큼 줄어들면서 이만큼 늘어난 거니까 공부 범위는 동일하다. 양은 동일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100점으로 바뀌고요. 세법 개론은 그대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제도 개정되면서 여러분들 행복한 거는 한 생산관리하고 마케팅이라는 과목이 없어진다. 알겠죠? 그게 여러분들한테 행복한 거고, 분량이 한 15일 정도 여러분들이 객관식과 일반 기본 강의 들을 분량이 줄어들어요. 예, 대신에 뭐가 달라지는 거예요? 점수 비중이 달라지잖아요. 요거는 이제 40문제가 출제되는데 한 문제당 2점으로 바뀌어요. 요거 두 개는 2.5점이에요. 제 과목은 진짜 중요해요. 한 과목당 3점이에요. 그래서 요 15일 동안 공부할 내용을 여기에 여러분들이 투하를 해야 돼. 제일 중요한 과목이니까. 그래서 그게 바뀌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 시험도 개편이 됩니다. 저희 시험은요, 다른 전문직 시험과 다르게 부분 합격제라는 게 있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부분 합격제가 뭐냐면 1차 시험을 통과한 다음에 5과목을 원래 시험을 봤어요. 그래서 그 5과목 중에서 3과목을 평균 60점 이상을 넘겼다. 그러면 3과목은 다음 연도에 시험을 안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과목만 시험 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요것도 60점을 2번 넘기면 그냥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1차 시험을 치면 2차 시험을 치는 기회를 2번 줘가지고 그렇게 5과목을 시험을 칠 수 있게 되고, 다른 시험과 다르게 1차와 2차의 과목이 거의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우시는 중급회계, 고급회계, 원가회계가 1차 시험의 회계학이에요. 그리고 회계감사는 2차 시험 때만 툭 튀어나오는 과목. 그리고 세법은 원래 시험이 객관식으로 출제되면 1차, 주관식으로 출제되면 2차, 재무관리는 경영학에 들어가 있었고, 그러니까 요 과목, 요 과목, 요 과목, 요 과목 네 과목은 1, 2차가 동시에 대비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회계감사만 이제 2차 때 대비하면 되니까 1, 2차를 동시에 준비할 수 있는 전문직 시험입니다. 근데 이렇게 부분 합격제가 5과목이었는데 이제 중요한 건 또 우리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재무회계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업 감사를 할 때는 국제회계 기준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회계사의 <clears throat> 실무에서 쓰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재무회계가 가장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합격생들을 보니까 재무회계 실력이 낮다고 파트너들이 공인회계사회에 얘기를 했나 봐요. 예, 근데 사실은 파트너가 보기엔 누구나 회계 실력이 낮은 거지. 합격만 한 사람이 <laughs> 무언가 회계 실력이 있겠습니까? 예, 그랬더니 이제 회계학을 잘 하는 사람이 회계사에 붙게 만들려고 중급회계랑 고급회계를 별도의 과목으로 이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재무회계가 150점이었고요. 60% 이상을 맞아야 되니까 90점 이상이면 그냥 재무회계 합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재무회계 1과 2로 나눠서 중급회계 별도의 과목, 고급회계 별도의 과목으로 이제 부분 합격제가 되니까 이제 6과목으로 2차 시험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분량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좀 바뀌는 게 원가관리회계가 있는데 원가회계랑 관리회계 이렇게 두 과목이거든요. 근데 사실 연결되는 내용인데 원래 원가관리회계 중에서 관리회계를 50% 이상 출제하기로 했었는데 앞으로 60% 이상 출제하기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원래 60% 이상 출제가 됐었어요. 알겠어요? 원래. 그러니까 이건 바뀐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회계감사도 뭘로 한다고요? IT. 그래서 회계감사 공부를 하실 때 IT 비중의 주관식 문제를 15%로 조금 올리기로 했는데 이것도 IT라는 단원이 따로 있거든요. 회계감사에. 그 과목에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예요. 크게 분량이 변경되는 건 없고요. 그냥 재무회계 비중이 좀 높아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영학의 분량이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1차 공부할 때 저와 관련된 과목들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요거 부분합격제 두 과목을 넘겨야지 여러분들이 수험 기간이 짧아지니까. 요게 개편 아닙니다. 그래서 개편됐다고 해서 여러분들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요. 예, 분량이 훨씬 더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 범위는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줄어든 거다.
그래서 요거 먼저 말씀드리려고 개편안 잠깐 말씀드렸고요.